인트로.
형한테서 밤 9시에 급하게 전화가 왔습니다.
야, 너 지금 집에 있어? 내가 지금 간다.
30분 후 형이 노트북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너 엄마 계좌 본 적 있어?
화면을 보는 순간 제 손이 떨렸습니다. 형, 이거 단위가 뭐예요?
원.
대한민국 원. 76세이신 우리 엄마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70대 우리 엄마 주식 대박 반전 스토리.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프롤로그. 그날 밤 형한테서 온 전화.
여보세요?
야, 너 지금 어디야?
형의 목소리가 이상했습니다. 뭔가 떨리는 것 같기도 하고 흥분한 것 같기도 하고. 집이요, 왜요, 형?
집에 있어. 내가 지금 간다.
네. 형, 무슨 일?
2.
전화가 끊겼습니다. 형은 평소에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형제는 명절이나 부모님 생신 때나 만나는 사이거든요. 각자 가정 꾸리고 바쁘게 살다 보니 자주 연락도 안 하는 편이죠. 그런 형이 밤 9시가 넘은 시각에 갑자기 우리 집으로 온다고? 30분 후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1장. 형의 방문.
문을 열자 형이 서 있었습니다. 한 손에는 노트북을 들고. 형, 무슨 일이에요? 식당의 문제라도.
일단 들어가자.
형은 거실 소파에 앉더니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말없이 화면을 응시하더니 저를 쳐다봤어요.
너 엄마 주식 계좌 본 적 있어?
엄마 주식요? 그냥 취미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왜요?
취미.
형이 헛웃음을 쳤습니다.
이걸 봐.
노트북 화면을 돌렸습니다. 거기엔 증권사 계좌 화면이 떠 있었어요. 처음엔 그냥 주식 계좌겠거니 했습니다. 그런데 평가액을 보는 순간, 형, 이거 단위가 뭐예요?
대한민국 원.
이게 무슨... 제 손이 떨렸습니다. 억 단위 그것도 한참 넘는 숫자였거든요. 형, 이거 진짜 엄마 계좌 맞아요?
오늘 오후에 엄마한테 세금 관련해서 물어볼 게 있어서 집에 갔거든. 그런데 엄마가 화장실 가시면서 태블릿을 거실에 두고 가신 거야. 화면이 켜진 채로.
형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보게 됐어. 처음엔 나도 믿을 수가 없어서 엄마한테 여쭤봤지, 진짜냐고.
뭘 하시는데요?
웃으시더라. 이제 알았네 하시면서.
2장. 우리가 몰랐던 엄마.
우리 엄마는 올해 76세입니다. 평생을 가정주부로 사셨죠. 아버지는 회사원이셨고 엄마는 집안일과 우리 형제 뒷바라지에 인생을 바치셨어요. 아침 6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아버지 출근 준비, 우리 도시락 싸주시고 학교 끝나면 학원 데려다 주시고 밤늦게 귀가하면 야식까지 챙겨주시던 분이셨습니다.
형은 20대 초반 컴퓨터 회사에 취직했어요. 90년대 후반이었으니까 IT 붐이 한창일 때였죠. 그러다가 PC방 창업 열풍을 타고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엄마, 나 PC방 하려고 회사 그만둘래.
당시 26이던 형의 말에 엄마는 반대하지 않으셨대요.
내가 하고 싶으면 해봐라. 엄마가 도와줄게.
그렇게 형은 PC방을 시작했고 초반에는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경쟁이 심해지면서 수익이 나빠졌죠. 결국 5년 정도 하다가 정리하고 식당으로 업종을 바꿨어요. 그때 목돈이 필요했습니다.
엄마, 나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얼마?
형이 조심스럽게 금액을 말했습니다. 작은 돈이 아니었어요.
알았어. 일주일만 기다려봐.
그리고 정확히 일주일 후 엄마는 형에게 현금을 건네셨습니다.
엄마, 이 돈 어디서?
아빠랑 모아둔 거 있지? 갚을 생각 말고 식당이나 잘해라.
그게 전부였습니다. 저는 조금 다른 길을 걸었어요. 영문학을 좋아해서 대학원까지 갔거든요. 석사 과정 내내 엄마는 용돈을 보태주셨어요. 엄마, 제가 알바해서.
공부나 해. 엄마가 보태줄게.
대학원을 마치고 대기업에 입사했을 때 엄마가 제일 좋아하셨습니다.
우리 아들 고생 끝났네.
이제 저도 결혼해서 아이 둘을 키우고 있고 형도 식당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며 아이 둘을 잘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는 늘 생각했어요. 엄마가 평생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다고, 이제 우리가 효도할 차례라고. 그런데
3장 40대 엄마의 선택.
다음날 우리는 엄마를 찾아갔습니다.
앉아라. 내가 차줄게.
엄마는 태어나셨어요. 마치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 계신 것처럼. 엄마, 우리가 여쭤볼 게 있어서요.
주식 계좌 말이지.
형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궁금했겠네. 엄마가 언제 이런 걸 했나 싶었지.
엄마는 차를 한 모금 마시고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때는 1990년대 중반 엄마가 45쯤 되셨을 때였다고 해요. 당시 우리 형제는 중고등학생이었고 집안 살림은 빠듯했습니다. 아버지 월급으로 생활하는 건 가능했지만 여유가 있진 않았죠. 어느 날 엄마가 동네 슈퍼에 갔는데 슈퍼 아줌마들이 모여 수다를 떨고 있었대요.
요즘은 주부들도 주식한대.
주식, 그게 뭔데?
회사 주식 사는 거지. 오르면 돈 벌고.
어머, 그런 게 어디 있어. 우리 같은 사람이.
다들 반신반의하는 분위기였답니다. 하지만 엄마는 귀가 번쩍 뜨이셨대요.
회사 주식을 사서 돈을 번다고.
집에 와서 아버지한테 물어봤습니다.
여보, 주식이 뭐예요?
주식, 회사 지분을 사는 건데 왜?
그걸 하면 돈을 벌 수 있대요.
벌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지. 위험해.
아버지는 반대하셨습니다. 당연했죠. 당시만 해도 주식은 위험한 도박쯤으로 여겨졌으니까요. 하지만 엄마는 달랐습니다.
나도 뭔가 해보고 싶어.
평생 남편과 자식 뒷바라지만 하며 살았던 엄마 자신만의 뭔가를 하고 싶다는 욕구가 생긴 거였어요.
알았어. 근데 집안 돈으로는 안 돼. 당신 용돈에서만 해.
그럴게요.
그렇게 엄마는 생활비에서 조금씩 아껴서 돈을 모으셨습니다. 몇 달 후 50만 원을 모으셨어요.
50만 원으로 뭘 하겠어?
주변 사람들은 비웃었지만 엄마는 증권사에 가셔서 계좌를 만들었습니다.
4장. 첫 매수, 그리고 참담한 실패.
엄마, 첫 주식은 뭐 사셨어요?
기억나. 당시 유행하던 통신 관련 회사였어.
1990년대 중반은 통신주 열풍이었습니다. 휴대폰이 막 보급되기 시작할 때였죠.
다들 통신주 사라고 하더라. 그래서 나도 샀지.
50만 원으로 몇 주 안 되는 주식을 샀습니다. 그리고 매일 신문 경제면을 펼쳐서 시세를 확인했어요. 처음 일주일은 좋았습니다. 주가가 올랐거든요.
어머, 5만 원 벌었네.
엄마는 신이 나서 아버지한테 말씀드렸대요.
그래? 그럼 이제 팔아.
아니, 더 오를 것 같은데.
하지만 그게 고점이었습니다. 다음 주부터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일시적이겠지 싶었는데 계속 떨어졌습니다. 한 달 후 50만 원은 30만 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20만 원을 날렸어. 그게 얼마나 큰 돈인데.
엄마는 그날 밤 많이 우셨다고 합니다. 생활비를 쪼개서 모은 돈이었으니까요.
그만둘까 생각했어. 역시 나는 안 되나 보다 싶었지.
하지만 다음 날 아침 엄마는 결심하셨답니다.
왜 이랬는지는 알아야겠다.
5장. 공부의 시작.
그날부터 엄마의 공부가 시작됐습니다. 당시만 해도 인터넷이 없던 시절 정보를 얻는 방법은 제한적이었죠. 엄마는 매일 아침 신문 경제면을 꼼꼼히 읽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용어도 모르고 무슨 말인지도 몰랐습니다.
PER이 뭔지도 몰랐어. 그래서 도서관에 갔지.
도서관에서 주식 입문서를 빌려 읽었습니다. 한 번에 이해가 안 되면 두 번, 세 번 읽었어요.
TV 경제 뉴스도 빠짐없이 봤어. 처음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더라. 그런데 매일 보니까 조금씩 귀에 들어오더라고.
반년 동안 엄마는 매매를 하지 않고 공부만 하셨습니다. 그리고 깨달은 게 있었어요.
내가 남 말만 듣고 샀구나. 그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도 모르고.
엄마는 새로운 원칙을 세우셨습니다.
내가 아는 회사만 산다.
그래서 엄마가 뭘 사셨어요?
우리 집에서 쓰는 물건을 만드는 회사.
엄마는 주방세제 회사 주식을 사셨습니다. 매일 설거지하면서 쓰는 제품이었죠.
이 제품이 좋으면 다른 집에서도 쓸 거 아니야. 그럼 이 회사는 돈을 벌겠지.
단순하지만 명쾌한 논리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됐습니다. 3개월 후 20% 수익이 났어요.
그때 깨달았어. 주식은 도박이 아니라 좋은 회사의 주인이 되는 것이라는 걸.
6장. 조용한 30년.
그렇게 엄마의 투자는 계속됐습니다. 우리는 전혀 몰랐어요. 엄마가 그렇게 꾸준히 주식을 하고 계실 줄은.
너희한테 말 안 한 건 굳이 말할 필요가 없어서였어. 그리고
엄마가 잠시 말을 멈추셨습니다.
너희가 걱정할까봐.
아, 그렇구나. 엄마는 우리가 엄마가 위험한 걸 한다고 걱정할까 봐 말씀을 안 하신 거였어요.
그리고 처음엔 금액이 작았잖아. 말할 만한 것도 아니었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금액은 점점 커졌습니다. 엄마의 원칙은 확고했어요. 절대 생활비는 건드리지 않는다. 오른 주식을 팔아서 번 돈으로만 재투자한다. 급하게 돈이 필요해도 주식은 건드리지 않는다.
2000년대 초반에 IT 버블 붕괴가 있었잖아. 그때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그만뒀어. 근데 나는 생각했지. 좋은 회사가 싸게 팔린다고.
엄마는 그때 은행주와 통신주를 주워 담으셨답니다.
다들 끝났다고 할 때 사는 거야. 물론 무서웠지. 그런데 이 회사들이 망할까? 은행이 망하겠어? 통신사가 망하겠어?
2008년 금융위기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 삼성전자가 40만 원대까지 떨어졌어. 나는 샀지. 이 회사가 망할 리 없다고 생각했거든. 그 주식은 지금 10배가 넘게 올랐지. 중간에 조금씩 팔긴 했지만.
7장. 형의 식당 자금.
형, 그때 식당 자금. 제가 형을 쳐다봤습니다.
응. 엄마가.
엄마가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그때 내가 힘들어하더라. 엄마가 도와줘야지.
그런데, 엄마, 그 돈이.
주식 판 돈이지 당연히.
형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엄마, 저 몰랐어요. 진짜 아빠랑 모으신 돈인 줄.
그것도 있었지. 근데 대부분은 엄마가 번 돈이었어.
엄마는 형의 식당 자금을 대주기 위해 그동안 모았던 주식 중 일부를 팔았던 겁니다.
후회 안 해요. 그 주식 그대로 갖고 계셨으면.
후회. 천만에 내가 잘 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주식은 다시 사면 되는 거고.
그리고 실제로 엄마는 다시 모았습니다. 몇 년에 걸쳐서.
8장.
코로나 그리고 기회.
그런데 엄마, 최근 몇 년 수익률이 엄청나던데요. 제가 물었습니다. 아까 형한테 보여준 계좌에서 최근 3년 수익률이 유난히 높았거든요.
아, 코로나 때 말이지.
2020년 초 코로나 팬데믹이 터졌을 때를 말씀하시는 거였어요.
그때 주식이 폭락했잖아. 너희는 기억 안 나?
기억나죠? 전 세계가 패닉 상태였으니까요.
엄마도 무서웠어. 계좌가 반토막 났거든. 그런데
엄마가 눈을 반짝이셨습니다.
경험이 있잖아. 이럴 때 팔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안 파셨어요?
안 팔았지. 그리고 더 샀어.
네. 우리 형제는 동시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엄마, 그때 더 사셨다고요?
그래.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다 샀어. 모두가 팔 때 나는 샀지.
무섭지 않으셨어요?
무서웠지. 그런데 생각해봐. 코로나가 끝나면 사람들은 다시 휴대폰 쓰고 인터넷하고 카톡 할 거 아니야.
역시 엄마의 투자 철학은 단순 명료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반도체요?
TV에서 자꾸 반도체 부족하다고 난리더라. 앞으로 전기차, AI 다 반도체가 필요하대. 그래서 반도체 회사 주식도 샀지.
그게 2020년 말이었습니다.
그 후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왔고 대박 났어. 솔직히 나도 놀랐어.
엄마는 웃으셨지만 이건 단순히 운이 아니었습니다. 30년 경험과 통찰력이 만든 결과였어요.
9장. 엄마의 투자 철학.
엄마, 비결이 뭐예요? 진짜. 제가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엄마는 잠시 생각하시더니 하나씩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절대 빌려서 하지 마라. 돈을 빌려서 하면 마음이 조급해져. 조급하면 잘못된 판단을 해. 그리고 망하면 빚만 남아. 두 번째, 모르는 건 사지 마라. 친구가 뭐가 오른다고 해도 내가 모르는 회사는 절대 안 사. 내가 쓰는 물건, 내가 이해하는 회사만 사는 거야. 세 번째, 좋은 회사는 떨어져도 팔지 마라. 좋은 회사가 일시적으로 떨어지는 건 세일하는 거야. 더 살 기회지. 팔 이유가 아니야. 네 번째, 욕심내지 마라. 목표 수익 나오면 조금씩 팔아. 끝까지 쥐고 있으면 결국 후회해. 나도 몇 번 경험했어. 다섯 번째, 매일 공부해라. 세상은 변해. 내가 50대 때 좋던 회사가 70대엔 안 좋을 수 있어. 계속 공부하고 생각해야 해. 여섯 번째, 시간을 갖고 기다려라. 급하게 부자 되려고 하지 마. 천천히, 꾸준히. 그게 제일 빠른 길이야. 일곱 번째, 남 탓하지 마라. 손실 봤을 때 증권사 탓, 정부 탓, 미국 탓하는 사람 많아. 그런데 결국 산 건 나야. 내 책임이야. 그래야 배워.
10장. 현재 그리고 미래.
엄마, 지금도 매일 하세요?
당연하지.
엄마는 요즘도 매일 아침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시는 게 뉴스 체크합니다.
신문 경제면, TV 뉴스, 그리고 태블릿으로 증권 뉴스까지.
손주들한테도 물어봐. 요즘 너희 세대는 뭐가 유행이냐고.
우리 아이들한테요?
그래, 요즘 젊은 애들이 뭘 좋아하는지 알아야 투자하지. 그래서 너희 애들한테 자꾸 물어보는 거야.
아, 그래서 명절 때마다 아이들한테 그렇게 물어보셨구나.
요즘은 AI가 핫하더라. 챗GPT 머시기. 그래서 관련 회사들 보고 있어.
76세의 나이에 AI를 공부하고 계신 거예요. 엄마, 이제 그만하셔도 되지 않아요? 충분히 모으셨잖아요. 엄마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왜 그만해? 재밌는데. 그리고
엄마가 우리를 번갈아 보셨어요.
너희 아이들 대학 보내려면 돈 많이 들잖아. 엄마가 도와줘야지.
하, 엄마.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이게 엄마 사는 재미야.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게 되고 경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이고 나이 먹었다고 세상 물정 모르고 살 순 없잖아.
맞는 말씀이었습니다.
머리를 안 쓰면 굳어. 엄마 또래 친구들 보면 TV만 보고 있어. 그러면 안 돼. 계속 생각하고 배우고 도전해야 해.
11장. 엄마가 겪은 위기들.
엄마, 그동안 손실 본 적은 없어요? 제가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많지.
엄마가 웃으셨어요.
처음 20만 원 날린 거 말했잖아. 그게 시작이었어.
그 후에도 여러 번 있었답니다.
2000년대 초반 IT 버블 때 갖고 있던 주식이 반토막 났어. 엄마도 사람인데 그때 진짜 힘들었지.
그때 팔지 않으셨어요?
안 팔았어. 참았지. 밤에 잠도 잘 안 왔어. 그런데 5년 후에 다시 회복했어. 그때 배웠지. 버티면 된다는 걸.
2008년 금융위기 때도 비슷했답니다.
세계 경제가 무너진다고 난리였잖아. 엄마도 무서웠어. 하지만 이번에는 경험이 있으니까 덜 떨리더라고.
그리고 2020년 코로나.
세 번째 위기였어. 근데 이번엔 아예 기회라고 생각했지. 또 왔구나 하면서.
경험이 쌓일수록 위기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 거예요.
젊은 사람들은 자주 물어봐. 지금 사도 되나요? 지금 팔아야 하나요? 근데 엄마는 그런 거 안 봐. 그냥 좋은 회사를 사서 오래 갖고 있을 뿐이야.
12장. 가장 후회되는 순간.
엄마, 그럼 후회되는 거 있으세요?
형이 물었습니다. 엄마가 잠시 생각하시더니 웃으셨어요.
많지. 팔지 말았어야 할 주식을 판 적도 있고.
예를 들면요?
삼성전자 2000년대 초반에 샀던 거 있잖아. 그거 일부를 너무 일찍 팔았어. 지금도 갖고 있었으면.
계산해보니 수익률이 엄청났을 거예요.
그리고 네이버 처음 상장했을 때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샀어. 인터넷 회사가 뭘 하는 회사야 싶었거든. 그게 제일 후회돼.
지금 네이버 주가를 생각하면
근데 후회해도 소용없어. 이미 지나간 일인데 그냥 다음엔 더 잘하자 생각하는 거지.
엄마의 태도는 담담했습니다.
주식하면서 배운 게 있어. 완벽할 순 없다는 거, 실수도 하고 후회도 하고 그게 인생이야.
13장. 손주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엄마, 손주들한테 주식 가르치실 거예요? 제가 물었습니다. 제 딸이 올해 중학교 3학년이거든요.
당연하지. 벌써 가르치고 있어.
네.
너희 애들한테 용돈 줄 때마다 말해. 이건 할머니가 주식해서 번 돈이야 라고.
아, 그래서 애들이 집에 와서 할머니가 주식으로 돈 번대요 하고 자랑했구나.
그리고 가끔 애들한테 물어봐. 너희 친구들은 요즘 뭘 좋아하니? 어떤 게 유행이니? 그러면 애들이 신나서 얘기하잖아. 그걸 듣고 투자 아이디어를 얻기도 해.
역시 우리 엄마는 다릅니다.
엄마는 애들이 어릴 때부터 경제 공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해. 학교에서 안 가르쳐 주잖아. 그러니까 할머니가 가르쳐 줘야지.
엄마는 손주들에게 이런 걸 가르치신답니다. 용돈을 받으면 무조건 다 쓰지 말고 일부는 모으기. 뭘 사기 전에 정말 필요한가 생각하기. 좋은 회사란 뭔지, 주식이란 뭔지 이해하기. 돈은 벌기도 중요하지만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
나중에 애들이 대학생 되면 주식 계좌 하나씩 만들어 줄 거야. 물론 소액으로, 그리고 직접 경험하게 할 거야.
엄마가요?
응, 엄마가 번 돈으로.
14장. 엄마가 말하는 진짜 성공.
엄마, 그럼 성공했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엄마가 고개를 갸웃거리셨어요.
성공. 글쎄.
엄마는 잠시 생각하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돈을 많이 번 건 맞아. 그런데 엄마가 생각하는 성공은 좀 달라.
어떤 게요?
엄마는 40대에 시작해서 지금 70대 중반까지 계속했어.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그게 제일 성공한 것 같아.
엄마는 창밖을 바라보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시작은 해. 근데 손실 보면 금방 그만둬. 조금 벌면. 그것도 그만둬. 버티는 게 제일 어려운 거야. 그리고 엄마는 이걸 하면서 계속 배웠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경제가 뭔지, 기업이 뭔지. 70대가 돼서도 머리 쓰고 공부하고 있잖아. 이게 성공 아니겠어?
맞는 말씀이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엄마가 우리를 보셨어요.
엄마가 너희한테 부담 안 되잖아. 너희 돈 안 받아도 되고 필요하면 오히려 도와줄 수도 있고 이게 성공이야.
엄마.
나이 들어서 자식들 눈치 보는 거, 그게 제일 싫었어. 엄마도 당당하게 살고 싶었거든.
엄마는 웃으셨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엄마가 벌었다는 게 자랑스러워. 평생 남편한테만 의지하고 산 게 아니라 나도 뭔가 했다는 게.
15장 실수담 및 젊은 세대들에게.
엄마, 재밌는 실수 있으세요? 분위기를 풀기 위해 물었습니다.
나도 사람인데 왜 없겠어. 많았지. 한 번은 이런 적도. 하하, 지금 생각해도 너무 웃긴다. 하하.
엄마가 웃으셨어요.
매수 버튼 누르려다가 매도 버튼을 눌렀어. 갖고 있던 주식을 팔아버린 거야.
헉.
그것도 오르던 주식을 너무 화가 나서 당장 다시 샀지. 근데 그 사이에 가격이 올라서 손해봤어.
그럴 수도 있죠.
또 한 번은 종목을 잘못 샀어. 비슷한 이름의 회사가 둘 있었는데 다른 거 산 거야.
어떡하셨어요?
모르고 한 달 갖고 있었어. 근데 이상하게 안 오르길래 확인했더니 다른 회사더라고. 하하.
그 주식은 결국 손해보고 팔았답니다.
요즘은 조심해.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나이가 들수록 실수가 잦아질 수 있으니 더 신중하신 거죠. 엄마, 요즘 젊은 사람들도 주식 많이 하잖아요. 조언해 주실 거 있어요? 엄마가 진지해지셨습니다.
있지. 첫째, 조급해하지 마라. 요즘 젊은 사람들 보면 너무 급해. 한두 달 만에 돈 벌려고 해. 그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이야. 둘째, 유튜브 말만 듣지 마라. 요즘 유튜브에 주식 전문가랍시고 나오는 사람들 많잖아. 근데 그 사람들 말 다 맞으면 그 사람들이 벌써 부자야. 참고만 하고 스스로 판단해야 해. 셋째, 빚내지 마라. 대출받아서 카드 긁어서 주식하는 사람들 있더라. 미쳤어. 절대 하지 마. 넷째, 작게 시작해라. 처음부터 큰 돈 넣지 마. 소액으로 시작해서 배워가면서 늘려. 다섯째, 장기적으로 생각해라. 하루하루 오르고 내리는 거 신경 쓰지 마. 10년, 20년 보고 투자해. 여섯째, 본업을 소중히 해라. 주식은 부업이야. 본업으로 벌어서 투자하는 거지. 주식으로만 살 생각하지 마.
16장 우리가 배운 것.
집으로 돌아오는 길, 형과 저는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야,
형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엄마 대단하지 않아?
대단하시죠?
나 지금까지 엄마한테 이것 좀 해드릴게요. 저것 좀 사드릴게요 했잖아. 근데 엄마가 나보다 돈이 많으셨어.
하하.
형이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나도요, 명절 때마다 용돈 드리면서 뿌듯해했는데.
엄마는 그걸 받아두신 거야. 우리 자식들 기 살려주려고.
우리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엄마는 평생 우리에게 헌신하셨지만 동시에 자신의 길도 걸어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엄마를 도와드린 게 아니라 엄마가 항상 우리를 도와주셨다는 것을. 형, 우리 부끄럽지 않아요?
그러게 나도 50대인데 아직도 엄마만큼 못 벌어.
저도요. 우리는 웃었습니다. 자괴감이 아니라 자랑스러움과 존경심에서 나오는 웃음이었어요.
에필로그 진짜 대박.
70대 우리 엄마 주식 대박. 처음 이 제목을 생각한 건 주식 수익 때문이었습니다. 76세에 억대 자산을 모으셨다는 게 대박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진짜 대박은 따로 있었습니다. 40대에 시작해서 30년 넘게 포기하지 않으신 것, 평생 공부를 멈추지 않으신 것, 자식에게 헌신하면서도 자신의 영역을 지키신 것, 나이가 들어도 도전을 멈추지 않으신 것, 경제적 독립을 이루어 당당하게 사시는 것. 이 모든 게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요즘 엄마는 손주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용돈은 할머니가 주식해서 번 거야. 할머니는 너희 엄마 아빠 나이 때 시작했어. 지금 시작하면 할머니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손주들은 아직 그 의미를 잘 모릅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알게 되겠죠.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지난주 일요일 가족 모임이 있었습니다. 엄마가 손주들에게 물으셨어요.
요즘 너희 친구들 사이에서 뭐가 유행이냐?
손주들이 신나서 대답했습니다.
할머니 요즘 AI가 대세래요.
그래. AI가 뭐 하는 건데?
인공지능이요. 엄청 똑똑해요.
엄마는 손주들 말을 진지하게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 태블릿을 켜셨겠죠. AI 관련 주식을 검색하시면서 76세의 나이에도 우리 엄마는 오늘도 배우고 계십니다. 도전하고 계십니다. 성장하고 계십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배움과 도전에는 끝이 없다.
우리 엄마의 인생 모토, 이 글을 쓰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우리는 늘 엄마를 도와드려야 할 대상으로만 봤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우리보다 훨씬 강하고 지혜롭고 멋진 분이셨습니다. 이제 저는 엄마를 다르게 봅니다. 보호해야 할 분이 아니라 배워야 할 분으로, 존경하는 투자자로, 롤모델로. 엄마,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셨으면 더 바랄 게 없겠네요.